그런 말이죠. 아, 내 하나님의 그 놀라신 경륜과 섭리를 보니까 우리에게 천국의 나라를 이 땅에서 확장시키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작은 제자, 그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어때요? 그 말씀에 복종하는데 목숨까지 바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식양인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바울은요, 자기 목숨 열결 아깝지 않다거든요. 하늘의 식양을 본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분께 영광에 대해서요, 자기 모든 것을 빌려가는 바로 그 믿음의 주인공이 바로 영적인 식양을 가진 행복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저는 순교자들 있잖아요. 순교자들이 왜 순교하겠습니까? 목숨이 안 좋은 사람 누가 있겠어요? 그러나 순교자들은 100에 100 하나님께 식양을 받은 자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그 순교라는 것은 어때요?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. 자기 이름도 아니잖아요. 오직 구원의 하나님 앞에, 그리고 그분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 존귀하신 사명을 감당하고 하늘 처소를 바라볼 수 있었는 그 놀라운 식양을 받기 때문에 자기의 가진 이 육신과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와 복음을 위해서요, 헌신하고 충성하고 영광을 돌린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
아멘.
교회 옵니다. 막 할렐루야 하고 막 소리 질러요. 근데 그 사람을 자신 보자 이거죠. 그 사람이 영적인 어떤 식양을 가졌을까? 저분의 영혼 내면 속에 어떤 하나님의 식양을 받았고 그 식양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할렐루야 하고 소리치고 기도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우리가 스스로도 진단해 봐야 되고 우리가 거기에 감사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냥 막연하게 했잖아요. 교회 가는 것으로 만족하고요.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한 것이 아니라 나는 이 땅에 뭘 태우고 왔잖아요. 우리 그 국민교육 활동하잖아요. 이 땅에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하잖아요. 그죠? 그와 같듯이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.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을 주시고, 성령 주신 것은 뭡니까? 그들의 생명과 목숨과 전부를 주님 앞에 아낌없이 어때요? 충성하게 하려고 성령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는 성령 받으면요, 자기 자신이 뭐 능력을 나타내려고요, 자기 자신이 신령하려고 성령 받는 줄 알아요. 그게 아닙니다. 주의 제자들이 성령 받은 것은 어때요? 주와 십자가를 위해서 어때요? 자기 목숨을 하나님께 온전히 던지기 위해서 성령 받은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근데 우리 성령을 오해하거나 착각하면 안 돼요. 뭐 방언 받으러 성령하라고 뭐 그런 것은 수단에 불과합니다. 진정한 우리의 영적 식양은 주와 제자들처럼 순교자처럼요, 우리도 순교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쓰여질 때, 또 그것이 확실해도요, 우리 믿음의 정확한 식양으로 그렇게 우리가 깨달아질 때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 그래서 식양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요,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삶이 다르더라고요.
아, 저 사람은 오로지 밥만 먹고 뭘 하면 어때요? 오직 주의 일을 하기를 원하고, 오직 어때요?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기 힘쓰구나. 그것이 왜 그러냐? 그 사람 속에 분명한 영적인 식양이 있어요. 이 식양이 없다는 것은 영적으로 가라앉은 자고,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어때요? 구원의 탈산자가 될 수 있어요. 저와 여러분들 올 한 해 반드시 하나님 주신 이 사명의 식양을 반드시 새롭게 해야 되고요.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바울처럼 죽도록 달려가는 믿음의 멋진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
아멘.
축원합니다.
아멘.
그래서 인사 합시다. 2014년도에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. 하나님 주신 식양을 가지고 죽도록 충성합시다.
아멘.
충성합시다.
죽도록 충성합시다.
충성합시다.
식양을 가지고 죽도록 충성합시다.
한번 보세요.
아멘.
이거 사람을 만났는데요. 세상 사람들이 야, 저 사람이 막 직위가 뭘까? 학교를 얼마나 나왔냐? 우리 어렸을 때 그랬지. 야, 저 사람이 학력이 뭔가? 그리고 막 돈이 얼마나인가? 그거 막 부러워했잖아요. 이런 육신적으로 그런 사람이 약간 부럽지만, 그러나 영적인 사람은 어때요? 그게 아니잖아요. 야, 저 사람은 하나님께 어떤 식양을 받았을까? 어떤 사명의 식양을 가지고 살아갈 걸까? 저 사람은 뭐 때문에 돼요? 사람이 알아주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그 힘들고 어렵고 고된 곳에 가서 정말 이름도 빛도 없이 충성공사하는가? 그것은 영적으로 봤을 때는요, 아주 존귀한 식양을 가진 사람입니다. 식양을 안 가진 사람은 가겠어요, 안 가겠어요? 갈 수도 없고 가지도 않아요. 근데 사명의 식양을 가진 사람은요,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 땅에 실현시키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이 땅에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. 그 식양을 위해서 그 때문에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 때문에 돼요. 불철주야 돼요. 충성하는 거지. 그거 없이 하는 모든 것은 뭡니까? 다 허사입니다. 허사. 내가 그 받은 식양도 없이 남이 하니까 하는 거, 그건 다 믿음이 아니죠. 그래서 우리는 2014년도를 새롭게 출발할 때요. 하나님, 올 한 해 내게 맡긴 식양, 내 인생에 맡긴 식양이 뭡니까? 내가 그것을 받아서 내 남은 삶 그것을 위해서 죽도록 죽고 사다가 주님 앞에 서면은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고 면류관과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. 그런데 남들이 하니까 나도 뭐 전도하고 나는 이게 아니거든요. 이게 식양이 없는 사람들이야. 식양이 있는 사람은 오직 어디요? 주님 주신 그 한 가지를 가지고요. 끝까지 목숨 걸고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에 예수 믿고요. 아, 내가 그 다리 걸지 못한 거, 이 다리를 정상적으로 한 것이 이 성령 받고 잘 되고 복 받는 줄 알았어요. 처음에는 그랬어요. 그리고 내가 어떻게 실력을 많이 가지고 내가 신학 공부를 많이 하고 이것이 식양인 줄 알았어요. 그게 아니더라니까요. 하나님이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? 아, 주님의 길을 가게 하려고. 주님 가신 길이 뭐예요? 십자가 길. 주님이 지신 십자가 뭐예요? 죽음의 십자가. 뭘 위해서? 저를 위해서 복음을 주시고 이 땅에 많은 주의 제자를 보내주신 것. 아, 그렇구나. 그것이 내 식양이구나.
그것이 깨달아져 가지고 그때서야 제가 신앙을 했어요. 아, 그렇구나. 하나님 이것을 시키려고 제가 세상으로 가는 두 다리를 부러뜨리고 세상으로 가는 야망과 욕심을 다 꺾고 이 진리의 길을 가게 하시려고 이 하나님의 나라의 설계도 주시려고 나를 이렇게 이끌으셨구나. 야, 그때서 얼마나 감사한지. 하나님, 내 같은 인간이, 내 같이 죄 많은 인간이 말이야, 주님의 제자리 가신 그 거룩한 길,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그 순교의 길을 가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. 그 감사가 지금도요, 감사의 뿌리입니다. 뿌리. 아, 내 같은 인간도 하나님이 순교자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구원하셨고, 그래서 이 두 다리를 고쳐주시고, 그리고 신학길을 가게 하시고 성령을 주셨구나. 할렐루야. 저와 여러분 똑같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량 식양이 달라요. 어떤 사람은 물질로, 건강으로, 여러 가지 막 가량 은사로 하나님 주신 그 식양을 가지고 올 한 해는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보좌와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이 식양을 해서요, 죽도록 충성하면은 하나님께서 놀란 은혜와 복으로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. 그 약속의 축복 속에 우리가 오늘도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땅에 허물 많고 무지하고 약하게 그지없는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주님의 아버지 제자같이 주님 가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복으로 불러주시고 아버지 십자가의 사람으로 사명자로 우리를 아버지 세상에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주신 이 하늘의 식양이 주님 오실 때까지 지워지지 않게 하시고 이 받은 식양을 가지고 우리가 목숨까지 아까워하지 않고 충성할 수 있는 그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도 아버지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이 사명 감당할 때 성령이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. 주의 제자들도 아버지 성령 받지 않고서는 아버지 충성하지 못했습니다. 저희들도 똑같습니다. 올 한 해도 변함없이 주님 이 길을 갈 수 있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케 하셔서 반드시 주님이 원하시 기뻐하는 일을 이 땅에서 아버지 실행하여 사람들에게 빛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우리가 아버지 온전히 충성되게 쓰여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모두 한 해 동안 하나님의 그 놀라신 섭리 속에 하나 연합되고 하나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는 땅끝 기도, 애국 기도가 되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찬송가 176장 하시고 헌금하시겠습니다.